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는 이겼습니다. 아멘. 예, 제가 그날 화요일 날 저도 갔는데요. 가서 보니까 이 자발들이 욕을 그렇게 잘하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김영희 집사님 계시는데 옆에 자발들 둘이가 딱 서가 있어요. 딱 들고. 저는 그 스나이퍼 그 방송 차량 앞부분에 가가 서가 있었거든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딱 보고 있었어요. 혹시나 우리 식구한테 해꾸질할까 싶어가 계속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수신을 했습니다. 네, 거기 갈까 이랬어요. 그랬더만 오라 하더라고요. 제가 딱 가가 있는데 욕을 얼마나 쌍스러운 욕을 해야 되는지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식구를 이렇게 제가 그래서 이래 떨어져 나오라 하면서 상대하지 말았고 우리는 사람하고 상대하지 마소. 그러면서 제가 한 말이 있습니다. 어머, 수준 떨어져. 제가 그러고 왔습니다. 아이고, 그 취소되니까 얼마나 신나는지요. 제가 예, 12시부터 5시까지 그 방송 촬영하고 막 엄청 시끄러웠거든요. 하나님께서 계속 제가 요즘에 듣는 말씀이 있습니다. 김노기 목사님 방송을 들으면서 훈련받은 게 있잖아요. 막 거기서 5시간 동안 방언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저는 아, 그래서 이게 뭐가 있구나 하고 막 기도했는데 나중에는 취소가 되었습니다. 근데 얼마나 기쁜도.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영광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자, 물돈 하이는 압니다. 예, 이 시간 우리들을 이 홀리 파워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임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예, 하나님의 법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거짓과 불의를 행한 이 민족의 죄악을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교회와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어둠의 영, 이 거짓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위기의 때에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안에 세속주의, 인본주의, 교권주의, 배금주의, 형식주의를 용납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의 불의를 보고 악이라 말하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와 대형교회 목사들과 장로와 성도들이 주사파에 속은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한번 부르짖고 회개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이 시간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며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못 받아도 주의 백성들이, 주의 종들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이 땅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떠났습니다. 우상을 섬겼습니다. 거짓과 불의를 행한 이 민족의 죄악을 보옵소서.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교회들과 백성들이 이 땅에 지금 얼마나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이 흐르고 있습니까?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위기의 때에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안에 이 세속주의, 인본주의, 교권주의, 배금주의, 형식주의를 용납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의 불의를 바라보면서 악이라 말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와 대형교회 목사들과 장로와 성도들이 주사파에 속았습니다. 이 시간 회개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제가 이 부산대 조국딸 조민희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가 왔는데 우리 앞에 또 선수가 먼저 또 이렇게 말씀을 다 하셨네, 그죠? 그래, 지금 조민희 어학전문대학원에 입학 취소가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죠? 근데 사실 이거는 상식 아닙니까, 그죠? 원래 이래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근데 이 나라가 지금 희한하게 돼가지고 정상을 막 우리가 기뻐하는 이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자, 참. 그 대법원에서도 이 조민의 허위 스펙 관련해서 유죄 판결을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이 자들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게 하나 있습니다. 왜 어전에 다니는 동기나 선배들이나, 그죠? 이런 사람들이 아무 말이 없는지 저는 그게 참 궁금했어요. 우리가 거기 갔을 때 부산대학교에 있는 이런 학생들이 나와가지고 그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게 저는 참 이렇게 이상했고, 제가 만약에 어전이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들어왔는데 저렇게 부정을 해서 들어온 거 알면 저는 열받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안 그렇습니까? 열받죠, 그죠? 나는 새가빠지 가서 공부했는데 쟤는 공부도 안 하고 저렇게 왔다 가면 저 열받을 것 같아요.
근데 문재인이하고 김정숙이가 청와대에서 이 청와대 개방할 거라니까 뭐 물타기 하다가 지금 대형 사고를 쳤더라고, 그죠? 등산 중에 청와대 뒷동산에 그 삼국시대 사적지 유물에 보니까 궁디에도 크더만은 그 더 걸터 앉아가지고 말이야, 어? 쪽팔려 죽겠더라 진짜, 그죠? 그 기자회견 듣고 있는 그 참 그 아침에 그 아저씨 보니까 참 기가 차더라고요. 아이들이 이 모습을 보고 뭐 배우겠습니까, 그죠? 근데 지금 불교계에서는 강력히 반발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죠? 자, 근데 제가 오늘 이제 두 가지가 딱 할 건데 지금은 조민 이제 끝나고 하나는 지금 뭐 하고 싶냐면은 이슬람 캠핑장 건설 반대 집회가 오늘 있었거든요. 그리고 경기도 연천 맞지요? 거기에 제가 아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우리 김영희 집사님한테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그 주옥순 대표님한테 빨리 좀 이렇게 사실을 이렇게 전달해가지고 거기에 빨리 연천 부근에 경기도 부근에 서울까지 싹 해가 엄마 부대들 총동원 시켜가지고 가서 막 데모 좀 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요 어떤 사건이 딱 일어났으면은 엄마 부대들은 다 총동원해가지고 이 완전 이번에 우리가 그거 딱 끌어내리듯이 거기도 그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엄마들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자, 이슬람인들이 모이는 캠핑장을 연천군에서 지금 형질까지 변경해 가면서 군사지역에 허가를 내준다 합니다. 이래가 되겠습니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캠핑장 장소도 북한과 마주하고 있는 최전방 쪽입니다. 유사시에 어떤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자, 두 번째로는 10만 평입니다. 그게 한 평도 안 되는데 세상에 이 땅을 10만 평입니다. 10만 평 대한민국 영토를 연천군과 5사단 28여단은 이슬람에게 내준 것입니다. 이거 안 되겠죠, 그죠? 특히 연천군은 안보지역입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슬람인들에게 모이도록 허가를 해주었다고 한다면 한국인들은, 우리 국민들은 이에 대해서 역차별입니다. 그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 캠핑 같이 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자, 이슬람인들이 모이는 곳에 내국인들은 캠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매우 위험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슬람은 절대로 평화를 위한 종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종교를 넘어가지고 사상과 정신체제가 하나의 거대한 문명 집단으로서 공산주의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더 심각합니다. 그리고 비무슬림을 사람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몇 달 전에 경북대학교 앞에 그게 이슬람 사원 때문에 한번 기도한 적이 있었죠. 이 사람들은 우리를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강간, 살인, 심지어는 죄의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9살 난 딸을 성인하고 결혼을 시키는 나라가 이 나라입니다. 위험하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잠재적 테러리스트 정말 위험합니다. 유럽에서는 이 이슬람 때문에 몰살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집단 폭력이 난무합니다. 일곱 번째는 가정 문제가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일부 다처제이기 때문에.
자, 여덟 번째는 집단 성폭행 사건은 골칫거리입니다. 이거 정말 오늘 이게 방송이 좀 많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번째는 국민의 세금이 줄줄 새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 내국인들한테는 얼마나 가혹합니까? 그죠? 근데 외국인들, 요 이주민들한테는 얼마나 관대한지 모릅니다. 40여 가지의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국민의 세금이 줄줄 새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 번째로는 무슬림은 국제적으로 테러 사건의 중심입니다. 이걸 최전방에 이렇게 해줘서 되겠습니까? 자, 11번째, 뭐가 안 맞으면 이 사람 참수하여 불태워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12번째는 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살인까지 하고 있습니다. 유럽에 보면은 경찰들도 들어갔다가 살해당하고 나오는 것이 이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 우리가 연천에 그것도 한 평도 아니고 10만 평을 허락해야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죠? 자, 이런 나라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잠언 21장 31절 말씀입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자, 이제는 우리가 지방선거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우리 국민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죠? 자, 지방선거 6월 1일 지방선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시장, 도지사, 시구, 군 의장과 의원, 그리고 교육감, 교육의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의 모든 과정을 다스려 주셔서 제발 부정선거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공정한 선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민들에게 제발 분별력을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감이 분명하며 바른 가치관을 가진 정직한 정치인이 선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슬람 캠핑장 건설이 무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300억씩 지원을 받으며 편파적인 방송을 하고 있는 김어준 뉴스공장은 폐지될지어다. 폐지될지어다. 성경적 진리를 무너뜨리며 가정과 다음 세대, 교회 국가의 장래를 위협하는 법안들이 모두 폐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르는 법안이 발의되고 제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건강가정기본법, 낙태법, 학생인권조례 등의 악법을 제정하려는 도모가 하루속히 뿌리 뽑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 지켜 주시옵소서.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6월 1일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이 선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합당한 시장, 도지사, 시구군 의장과 의원, 교육감, 특별히 아버지 교육감, 교육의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선거의 모든 과정을 다스려 주셔서 제발 공정한 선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발 우리 시민들에게 분별력을 주셔서 사명감이 분명하며 바른 가치관을 가진 정직한 정치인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슬람 캠핑장 건설이 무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 땅에 이게 웬 말입니까? 이슬람 캠핑장 건설이 무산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에서 300억씩 지원을 받으며 편파적인 방송을 하고 있는 이 김어준 뉴스공장은 폐지될지어다. 주여 은혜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성경적 진리를 무너뜨리며 가정과 다음 세대 교회 국가의 장래를 위협하는 법안들이 모두 폐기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자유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르는 바른 법안들이 발의되고 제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안 됩니다. 건강가정기본법, 낙태법, 학생인권조례 등의 이 악법을 제정하려는 모든 도모가 하루속히 뿌리 뽑히게 하여 주옵소서. 뿌리 뽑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시 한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믿음의 사람이 이승만을 택해 자유민주국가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통해서 부국강병의 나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번영과 행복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문재인과 민주당의 어떤 방해에도 청와대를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고 대통령 집무실을 옮기는 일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모든 국민들이 박수치며 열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에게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 세력들은 민노총을 중심으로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을 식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선전선동과 과격시위로 혼란케 한다 할지라도 흔들림 없는 국정수행으로 주사파 세력들은 소멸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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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월 1일 지방선거에 우파의 좋은 후보들이 세워져서 몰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교조 교육감들은 모두 싹 다 낙선될지어다. 낙선될지어다. 학교 교육은 정상화될지어다. 정상화될지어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자충수가 되어서 러시아는 부도날지어다. 푸틴은 축출되고 중국의 시진핑과 북한의 김일성은 연이어 쫓겨날지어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다시 한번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이 승만을 택해 자유민주국가를 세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 통해서 부국강병 나라로 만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아버지 번영과 행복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문재인과 민주당의 어떠한 방해에도 불구하고 청와대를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고 대통령 집무실을 옮기는 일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어서 모든 국민들이 박수치며 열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이 기도 제목 올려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에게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사파 세력들은 민노총을 중심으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을 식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선전선동과 과격 시위로 혼란케 한다 할지라도 흔들림 없는 국정수행으로 주사파 세력들은 소멸될지어다. 주사파 세력들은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아버지, 6월 1일 지방선거에 우파의 좋은 후보들이 세워져서 아버지 몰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교조 교육감 모두 싹 다 낙선될지어다. 낙선될지어다. 학교 교육은 정상화될지어다. 정상화될지어다. 하나님, 우리 학교 교육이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학교 교육 정상화시켜 주시옵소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자충수가 되어서 러시아는 부도날지어다. 푸틴이 축출되고 중국과 시진핑과 북한의 김정은은 연이어 쫓겨날지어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의.